세월길 따라 인생길 따라 고향버스 달려갑니다.
아름다운 산세를 자랑하는 충청북도 영동에서 오늘의 고향버스 출발합니다.
왕팬이야.
언니 빨리 타, 나랑 얘기해.
알았어, 알았어. 기다리세요. 갈게요. 아이고야.
어, 만원 버스입니다.
어머나. 아, 잠시만. 다 타셨네.
야, 만원 버스 오랜만에 보네요.
그렇죠.
출발! 오라이! 아이고야.
자, 이렇게 만원 버스에 겨우겨우 몸은 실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승객들을 촬영할 제작진은 버스에 미처 타지 못했습니다.
아, 이, 이 얘기였군요.
네. 안내양 십육 년 차인 저도 이런 상황은 처음이라 정말 당황스럽거든요. 그런데 제작진이 더 놀란 것 같더라고요.
아, 이게 이렇게야?
별일 아니여.
오케이.
아, 그래도 어떻게 카메라가 한 대 있었네요.
그러게요. 아, 제가 지금 잡았습니다.
아, 보여? 야, 이거 봐. 이야.
아이고 죽을 뻔했어. 아침에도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버스 안은 그야말로 혼돈 그 자체였답니다. 그런데 바깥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버스를 쫓기 위한 고군분투 이어지고 그 드디어 마침내.
자, 엄마 조심히.
<laughs> 이게 웬 추격전이야.
조심히. 아이고, 살았네. 아이고, 이제 다 탔네, 이제. 그러니까요, 어머니. 아니, 세상에. 또 만났어.
아, 이번엔 같이 탄 거죠?
네, 같이 제작진 탔습니다.
엄마, 노래를 엄청 좋아하시네.
가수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엄마가 돈이 없어서 안 시켜.
아이고, 그랬구나. 엄마, 그러면 오늘 소원 풀자. 가수 소원 풀어요.
어, 해, 아련.
진짜 잘하시네요.
네.
야, 야, 우리 어머니 가수로 데뷔하신 거 축하합니다. 야, 드디어 자리가 났어. 언니, 와, 이거 세상에 이렇게 만나기가 힘들어.
아니. 언니 나 왕팬이야. 티비에서 보는 것보다 왜 이렇게 젊어 보여요?
기억하시죠?
아니 솔직히 말해봐, 지금 how old are you?
I'm fifty-seven years old. 언니 어디에서 오셨어요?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난 원래 그 저기 대전에 살다가 귀촌을 한 지가 진짜 이천십일 년 사월 삼십일 날 왔으니까 어 이제 올해 이십사 년째 되는 거지.
네. 아,
이십오 년. 아니 내가 있잖아 열 번째 막내야. 내가 원래 어 거기다가 팔싹둥이로 태어나가지고 초등학교 사 학년 때까지 학교 하루 가면 그 다음에 못 갔어.
신났네? 네.
몸이 너무 약해.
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말도 못했어.
지금이랑 완전
지금은 안 그래 보이시네요.
그죠.
다른데? 뭐였을까요? 뭐 때문에 기사회생했지?
몸에 좋다는 거 다 먹어.
인생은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려. 그날그날 행복하게 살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누구랑 같이 행복하게 산다?
어, 우리 남편이랑.
진짜 유쾌하시네요.
어, 자기야, 우리 자기 보고 싶어도 어, 울지 말고
그렇죠.
<laughs>
사랑해.
대전 분이시라는 거.
네, 아주 유쾌한 승객 덕분에 웃음이 가득한 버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가방이. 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고향에서 나왔습니다. 아니, 아버지 무슨 가방이 이렇게. 이야. 어디 아빠 가방 검사 좀 할게요.
마치 여행, 가, 여행 가방 같은 이 안에 도대체 뭐가 들어있을까요?
뭐예요?
응? 개봉 박두!
장거리 해가지고 와야지.
아, 장거리?
예.
만두도 사셨고. 와, 이거는 생선에 이양에 넣는 거 좀 잘 좀 넣으시지.
예.
장바구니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는 돈.
오! 뭐 고지서, 지갑. 아이고, 진짜.
여기는, 여기는
아, 여기는 여름에는 부채, 겨울에는 모자.
에? 사계절용이에요.
아빠 이거 사계절용이네요.
어머.
이 무거운 걸 어떻게 맨날 들고 다녀.
그 돈. 걸어 댕겼어. 차가 안 다녔어요.
아, 어렸을 때.
네. 학교 전달부라고 해요, 옛날에. 심부름 하는데 왔다 갔다 하거든. 일주일에 두 번 댕겨야 돼요. 그때 이제 교장 선생님이 사준 거예요, 이제 나보고. 어릴 때 고생하고 그랬으니까 하나 사주라고. 그전에는 고재기로 다 싸갈 댕겼잖아. 사십 년 됐지.
사십 년째 시장 볼 때도
예. 시장 볼 때가 뭐 다 댕기.
이거 다 이렇게 꼬매시고 얼마나 애지중지했는지 느껴져.
가방에 중요한 서류를 넣어 전달하면서 생계를 책임진 아버님에게 이 가방은요, 가방 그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이게 내 생명인데 뭐. 아, 애썼네, 애썼어.
얘기해줘요.
나 때문에. 고맙다, 가방. <laughs>
어, 몇 학년이에요?
저 졸업했어요.
졸업했어요.
졸업. 논산, 논산, 논산.
스물셋이에요.
스물아홉이 스물셋, 스물여덟.
어,
딸이 큰딸, 막내딸.
전 막내딸이에요. 엄마.
엄마예요?
아빠는
네. 근데 엄마가 지금 몇 살이세요?
쉰둘 됐어요.
와, 근데 어쩜 이렇게 젊으셔?
엄마가 몸이 좀 안 좋으셔서 가, 가끔 데리고 모시고 나올 때가 많.
몸이 안 좋. 간이 안 좋으세요.
저도 지금 변비 때문에 약 먹고 있고.
변비 때문에 약 먹고.
왜요, 어머니? 변비가 그거 얼마나 중요한데 배 아프면 살 수 없어요. 그죠, 어머니? 변비, 변비 고통 받아보셨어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나 죽다 사는 적 있어.
저도 그랬어요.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수술까지 했어요.
안내양 속사정을 알게 됐네요.
어머, 진짜?
소장 이 미터 잘라냈어요.
네?
그럼 소장이 뭐가 남아요, 어머니?
이 미터 남았어요. 사 미터, 사 미터래요.
아, 소장이 그렇게 길어요? 수술하셨을 때 뭐가 제일 걱정되셨어요?
장사하는 건 이제 다방이 잘 되나 안 되나 그것도 걱정되고.
어머, 다방이에요?
예, 남편이랑 그냥.
아, 남편이랑 다방을 해요, 어머니?
예.
아, 진짜? 엄마, 저도 가서 차 한 잔 마셔도 될까 궁금하다.
예, 오세요, 오세요.
아,
여기가 우리 다방이에요. 시골 촌다방.
여기가 어머니 다방이에요?
예.
대박!
들어가세요.
어머, 진짜 다방이네.
진짜 오래된. 예.
그죠?
실례합니다. 아이고, 손님 계신다. 안녕하세요. 아, 손님 계시나 봐요.
어머.
이건 주인아시고, 저 손님이고, 짝꿍.
아, 짝꿍이라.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손님인 줄 알았어요, 아버지. 아버지, 근데 옛날 공중전화도 있고 옛날 물건이 그대로 있네요.
예. 예, 그대로라, 옛날 그대로.
이야.
다방은요, 옛 모습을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사용한 커피잔부터 지금 쉽게 볼 수 있는 연탄까지 천구백팔십삼 년 개업 이후에 변함없이 이 자리를 지킨 다방답게 향수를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아버지, 그럼 그 커피 맛 좀 제가 볼 수 있을까요? 설마 아빠 믹스 이렇게 톡 털어주시는 거 아니죠?
에이, 그런 거 아니야. 내가 그러지, 그럼.
아,
자, 저를 위해서 사십이 년 차 바리스타가 나섰습니다. 핸드 드립으로 내린 커피를 한 번 더 끓이는 아주 특이한 방식이었는데요. 이 커피에는 또 하나의 아버님의 특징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 설탕 타라이, 뭐 프림 타라 이러면 나가라 해, 그만. 주는 대로 먹어야지.
무슨 다방이 주는
어, 그래요?
그런 게 천 원이지.
대로 먹으라 그래요.
어, 그러니까 천 원이지.
천 원이요?
주인도 그렇고 뻘빨 있어야 되지.
천 원?
아, 대신에 싸구나, 아버지.
천 원이에요. <laughs> 요즘 세상에 네, 천 원짜리 커피가 어딨어요.
싫으면 나가라.
이 가격이 어떻게 가능한가 했더니 다방을 늘 찾아주는 단골 손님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커피, 커피값을 유지하고 계셨습니다.
드십시오.
손님을 위한 배려까지 담긴 그 커피 맛은 과연 어떨까요?
음, 커피가 부드러운데요?
괜찮아요. 네. 돈은 천 원이라도 재료는 좋은 거세요.
아, 몇 년 단골?
단골이에요, 우리는. 삼십 년.
삼십 년 단골.
나도요.
야, 진짜 사랑방이네요, 이 마을에.
예. 예, 사랑방이에요.
노인들 사랑방이에요.
어.
어르신들이 외로움을 달래는 사랑방의 지킴이 아버님. 그런데요, 그런 아버님의 오른쪽 팔이 좀 불편해 보였습니다.
스물세 살 때 다쳤어, 내가. 샘방이라 하는 게 있어요. 뭐, 쇠 깎는 거.
아, 쇠 깎는 거?
예, 그 줄에 걸리서. 끊었지 뭐. 끊어냈지, 이제. 그때 말도 못하죠. 그 당시엔. 예를 버스를 타도 옆에 내가 막 비낀다고 자리를. 죽으려고 약도 많이 먹고, 세 번이나 이제 죽으려고, 그래, 그래, 살아왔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좌절에 빠진 아버님을 구해준 건 바로 아내였습니다. 어머님은요, 남편의 한쪽 팔이 되어주고 싶으셨다고 하더라고요.
다치고 나서 만났지. 그냥 내 마음이 안 좋더라고. 내 마음이. 내가 옆에서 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자꾸 들어가서.
첫 만남에?
예.
친정 어머니 아버지는 그렇게 생각...
아버지는 반대했지요, 처음에는.
그죠, 그럴 수 있죠.
애기 생긴지도 모르고.
애기?
아.
속도 위반하셨어요?
예.
그 당시에? 아이고, 결혼하셔야지, 지금은.
그렇게 혼자였던 아버님 곁에는요, 상처를 보듬어준 아내, 그리고 아들, 또 며느리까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고마워요, 그동안.
음.
오래 살아줘서. 당신을 많이 사랑합니다.
뭐, 나도 사랑해.
어깨동무라도.
됐어, 됐어, 됐어.
사랑이야. 예.
아. 오랫동안 지켜온 두 분의 사랑처럼 다방도 더 오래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고향에서 나왔습니다. 어디 가셔?
장.
나는 병원. 나는 컴퓨터 배우러 가.
어머, 엄마 컴퓨터, 어머 그게 뭐예요?
노트북.
어, 노트북.
아예 가지고 가요. 이제 읍사무소에서 컴퓨터 배워요. 예.
어, 나름 하실 수 있는 거는 다 있네요.
요새 이제 타자 연습하느라고.
그럼 어머니 배우시는 거 좀 가서 따라 한번 볼까?
예, 아유, 오시면 좋죠.
자, 그런데요, 어머님과 함께 간 수업 장소가 좀 특이하더라고요.
아, 근데 어머니 민원실에서 수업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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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민원실인데 여기서 수업.
여기가 민원실인데 여기서 이제 내가 한 시간이 비니까 버스가 빨라서 미리 도착해서 사십 분 연습하고 이 아가씨한테 물어보고 모르면 아주 제대로 됐어.
아, 그래서 컴퓨터 연습하고. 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미리 연습하고 올라가시는구나, 수업.
아, 아주 쾌적하네요.
여, 여기서 이제
맞습니다. 매일 이렇게 이곳에서 타자 연습을 하셔서 직원들에게도 아주 유명 인사시더라고요.
예,
여 눌러봐, 여.
가만있어 봐, 이거 끝나고.
와, 엄마가 이만 사천, 와, 엄청 열심히 하셨네, 타자 연습을.
그런데 어머니께서 이렇게 컴퓨터 공부에 몰두하는 이유가 있으시더라고요.
아니, 잠이 안 와요. 남편이 그리워서.
아, 돌아가셨어요?
음, 아휴, 정말 자꾸 억울해. 남편이 돌아가신 게 너무 억울해가지고. 우리 나이는 다 어? 살만하잖아, 다들. 짐 다 내려놓고 공장 관두고 이제 그 왜 캠핑카 이제 타고 놀러 가자 이랬는데, 음, 음, 이제 사고가 났어.
음, 신랑이.
지금까지도 이제 못 태어나는 것 같아, 그게.
울타리가 되어준 남편이 갑작스럽게 떠나고 우울에 빠진 어머님은요. 억지로라도 남편을 잊고자 이렇게 컴퓨터 공부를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막 큰 집에 혼자 있으니까 막, 아우, 세상에 기가 막혀 아주 진짜. 여기저기서 남편이 툭툭 튀나오는 것 같아. 내가 앉아가지고 음, 당신하고 나하고 그렇게 사이가 좋은 부부도 아니고 남 싸우는 거 다 싸웠고
<laughs> 그치.
무슨 연료도 아닌데 왜 이렇게 내가 힘, 힘드냐고.
남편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배우고 있는 컴퓨터. 이 컴퓨터로요, 남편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아직 서툰 어머님을 대신해 제가 그 글 남겨볼게요.
여보, 나이 먹으면 다 옛날 추억으로 산다더니만 이상하게 나쁜 추억은 다 잊어버렸어. 눈 오는 날 미리 눈을 쓸어놓고 여기 밟아 저기 밟아 하던 생각이 나서 지난번 눈 올 때 내려가면서 울었다고. 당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먼 곳에 있는 사람에게도 쉽게 안부를 전할 수 있는 이 컴퓨터가 어머님의 그리움도 하늘에 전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마다의 눈부신 사랑 이야기를 안고 사는 사람들이 있는 곳, 이곳은 충청북도 영동이었습니다.